자, 오늘 첫 번째 판입니다.
오늘은 태양빛이 유난히 달콤한 걸.
오랜만에 top 가렌 아이번 이렇게 합니다. 상대 top이 기규입니다. 기규.
나서스 왜 이렇게 나와- 많이 나와?
상대 top이 기규인데 지면 안 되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난 내가 먹을 걸 직접 키운다고.
어. 아, 뭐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됐어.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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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퍼스트 블러드.
더 푸른 길로 들어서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았어. 야, 이거 음악 어떻게 끄냐?
설정 들어가서 까.
아니, 세라핀 음악, 세라핀 때문에 음악 들리는 것 같은데.
민들레가 다칠까봐 살금살금 걷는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 판을 좀 무난하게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top만 똥 안 싸면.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저거부터 먹나?
무당벌레랑 자벌레랑 친구하면 딱인데 말이야. 넌 자네의 친구라고.
내려가나? 내려가네.
난 태양을 따르지. 아, 가, 가끔은 강줄기도 따르지. 아, 이번엔 천간을 따라가 볼까? 늑대 양반. 그래서 내가 다른 쪽 머리도 반수 잘하라고 했잖아.
욕심을 좀 부려볼까?
아, 발가락을 강물에
탑이, 탑이.
이거 다 먹어야겠다.
담그고 싶군.
안 보여?
<laughs>
어. 어차피 마오카이 밑이야. 얘.
어서 날아가게. 위험이 닥쳤다네. 오늘은 또 우리 모두에게 얼마나 짜릿한 모험을 선사할까.
아, 들켰는데.
그래, 바스코. 자네가 최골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이스.
비밀을 감추고 있는 나비는 절대 믿지 말 것.
이거 근데 반반 가면 안 되는데.
아, 근데 니만 똥 안 싸면 돼.
<laughs> 반반 가면 안 되는데.
어디 물놀이 좀 하러 가볼까? 딱 걸렸네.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그냥 뺄걸.
일어나라고.
기분은 좋군.
자연의 기승은 드러나지 않는 법. 모든 건 참 신기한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어.
아니, 반반 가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
아, 밥 먹어도 돼.
반반 가도 돼?
개굴왕국 심술나라 두꺼비 형이시여, 명을 받들 준비가 되었나이다. 괜찮네. 저 심술 두꺼비도 영 느리게 배우거든.
아, 어카이 어디야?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카이 어디야?
저 바위게 먹고 있을 거야, 바위게.
올라가?
물어오기 노리면 나중에 하자고.
아마 바위게 먹고 있을 거야, 바위게.
안 이기만 해봐라.
취하려면 먼저 배우는 법을 알아야 하지. 오, 이 녀석들 오늘은 또 무슨 꿍꿍이지?
먹었다, 먹었다. 바위게 먹었어. 아, 이 또 죽네, 이제.
나뭇가지들이 서로 간지럽히길 얼마나 좋아한다고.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건 내 거 먹었네.
싹! 우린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이 얼마나 다행이야. 심술 두꺼비, 지금은 뛰어다닐 때가 아닐세. 발가락을 간지럽히는 이 폭신폭신한 잔디 정말 좋아.
응, 뺀다?
아니, 와봐. 아, 라인 밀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어, 라인이 저도 너 어떻게 들어?
돌더북이 어디 한번 날아보세.
어, 마카이, 마카이. 내가 일단 뒤에 봐줄게.
아무도 안 볼 때 우리 데이지가 얼마나 잘 뛰는지
뒤에는 봐줄게.
에이.
알아.
마카이 안 올 것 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마카이 던졌어요, 뭐, 이거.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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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쪽, 내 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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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 맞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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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들켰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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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싸, 싸봐. 가보자.
망남자들은 길을 잃는 법이.
사렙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돼, 돼, 돼. 잡아, 잡아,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정말 가끔은 지렁이가 참새를 이기기도 하지.
옥재, 어때?
아, 당연히 봐줘야지.
약간 뇌지컬이 좀 보이는 것 같지?
그러니까. 아니, 근데 왜 가, 집에 간다 그랬어?
아니, 마오카이 안 오면 나도 기다릴 필요가 없지.
오라, 이게 사람들이 쓴다는 물건이군.
당연히 올라오지.
<laughs> 고맙네.
학살 중입니다.
야, bottom이 끝나가지고.
좋아.
오, 그래. 가끔 늑대무리와 함께 뛰는 것도 좋지.
bottom이 끝나가지고 쉽네요, 게임이.
풀잎이 내 상상력을 간지리는 걸. 딱하기도 하지. 그 도둑이 누가 그랬나? 꽃 피워라! 따끔, 따끔하지? 남에게 준 상처는 자신에게 되돌아오는 법.
나도 개 아파서 놀랬죠?
와우! 사냥꾼들이야, 도망가, 숨어! 동물들이 가죽이나 고기 말고도 얼마나 많은 걸 선사하는데. 바위 친구, 내 대신 강을 좀 지켜주게. 생명은 정말 신비로운 기적이 아닌가.
그럼 안 돼?
정말 최고의 보호막 아닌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에이지! 그런 생명체는 이 세상 것일 수가 없어. 따끔! 따끔!
야, 죽겠다, 죽겠다.
안 죽나? 와, 씨.
어, 키우한테 죽으면 좀 안 돼.
아, 안 죽나?
은독!
아, 아,
마오카이 어딘지 몰라. 마오카이 전혀 먹고 있을 수도 있어.
아, 저 튀네.
인기가 간다.
어, 마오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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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오카이.
오, 아, 아, 아,
아, 마오카이 말하지 말라.
풀어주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마오카이.
얼마나 털털한지 늘 감탄한다니까.
마오카이 있다니까, 그것도 죽어.
아, 나스 진짜 따는 건데.
데이지 안녕.
인생은 원래 신비로운 일들로 가득한 법이라고.
치고 있진 않겠지.
솟아나라! 잡았다! 달팽이처럼 질주하라고. 발목이 다칠 일은 없을 거야.
이제 나 갈게. 아, 근데 뭔데? 아, 라인이 좋고.
제압되었습니다.
태양빛과 빗줄기, 그 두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지 기적이면 내겐 충분해.
더블 킬.
미드 지켜야겠다.
가끔은 스스로를 살펴야 하는 법. 기습 공격이 가장 아픈 법이지. 강줄기는 저마다의 방식으로 바다에 이르지. 어.
와, 씨발. 맞췄어, 어떡해.
전장의 지배자.
이제 달려!
야, 내가 친다.
메이플과 언제나 깜짝 선물이지.
근데?
조심해. 감자도 있다고.
치마 못, 못 가게 해봐. 아, 여기만 못 오게 해봐.
꽃 피워라. 보호를 받게.
야, 여기 오잖아.
어떡해.
아, 여기 못 오게 오더라니까.
야생의 적을 이런 적은
그런 거야.
간다.
없어. 가끔 많이 나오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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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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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괜찮아, 괜찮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그걸 왜 못 맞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제가 무빙했잖아. 저 가만히 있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그, 그것도 못 맞추면 어떡해.
어? 제가 가만히 있었냐고.
아, 당연히 모든, 모든 캐릭터는 무빙을 해.
오늘은 또 얼마나 신나는 하루가
그러면 니도 못
당연히.
기다리는지.
오게 막았으면 됐잖아. 내가 못 오게 막으라고 했는데.
그거 어떻게 막아, 내가 지가 가는데.
니도 그 라인을 힐인을 쓰고 밀면 되잖아.
그걸 왜 이렇게 못 맞추, 못 맞, 못 막, 못 맞추는지 모르겠네.
가지 마른 나무엔 바람 잘 날려. 핏빛 칼날 우리가 노래하는가 정말 좋아졌지?
아, 아, 안 돼, 네, 네. 안 돼, 안 돼.
정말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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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설마.
아니야, 아니야. 그냥 여기 굽어진 숲일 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좀 포탑.
와, 설마.
나무로 뿌리 내려
아, 씨발, 포탑.
와, 그렇게 봐줬는데 솔킬을 따이네, 기규한테.
언젠간 큰 숲을 이루고 말 거야.
봐줘, 봐줘.
자연의
아, 그건
내가 내려가.
깜짝 선물.
아닌데.
뭘 봐줬다는 거야?
그건 아니야.
아, 저 포탑 뜯다가, 씨.
반갑네.
한 칸 더 뜯다가, 씨.
아, 저건 아니다. 저건 아니야.
아니, 좀 봐줘, 따비나.
안녕하신가, 심술 두꺼비 양반.
나서 괴물 된다.
오호라, 행복한 구름 한 점이 떠있네.
아니, 딴 라인 다 이기고 있는데 뭐해? 어?
아니, 라인을 계속 밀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용도 다 먹고 용도 다 먹고 다 하고 있는데 뭘 또.
아니, 딴 라인 다 이기고 있는데 왜, 딴 라인 다 이기고 있는데 top을, top을 왜 안 봐주는 거야, 대체?
그러니까 지금
아마 안, 안 가져도 다 이기고 있는데, 지금.
두꺼비 친구, 어서 연못으로 돌아가게. 잘하면 내 몸에서 자라날 수 있겠어.
학살 중입니다.
오,
전장의 화신.
끝나버렸죠. 탈론 개세다.
오.
탈론 좀 마음에 든다.
와, 존나 세.
왜
전설의 출현.
탈론 마음에 든다.
어디 보자. 음, 뿌리를 어디다 두더라?
아, 왜 그래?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일부러 그러는 거야? 일부러 그러는 거면 내가 인정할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 국제.
아, 저만 아까 써가지고.
바위게, 자넨 완벽한 도양을 갖췄지.
비, 아니, 따비.
어, 왜, 왜.
나는 초목이 관계만큼 창피한 게 또 없지.
근데 뭐, bottom mid 다 그냥 개발하고 있는데 왜 top을 안 하죠?
아니, 내가 다 키웠잖아.
그러니까 안 가도 되잖아.
아니, 근데 네가 너무 약한, 내가 그 정도로 네가 약할지도 몰랐어. 근데 그건 나도 좀 인정을 그걸 해, 해줘야지. 내가 저렇게 험하게 죽을 줄 알았어.
뭘 허무하게 주고. 궁, 궁을 못, 못 가져와서. <clears throat> 아, 미쳤어. 그냥 해도 이기고 있는데, 뭐.
전설의 출현.
음, 니한테만 안
가가지고.
내가 무엇을 직접 키운다고?
되지. <coughs> 멀다. 근데 조금 달려는 가고 있는데 멀어. 아씨, 연기도 못하. 블리츠 했다, 블리츠. 아,
데이지 잘 가.
아, 땡. 아, 뭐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뭐야, 끝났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냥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무것도 안 하다 이겨버리네.
까비. 근데 내 가렌 안, 하- 안 해도 되지. 어차피 top 안 할 거잖아.
어, 가렌 안 하는 게 낫겠다. 아, 근데 가렌 했으면 방금 bottom에 또 졌을 거 아니야.
어, 그냥 서포, 그냥 서포 갈게. 아니, 가렌 해도 안 오는데 뭘, 뭐하러 가렌 계속,
그냥 뒤에서 응원만 해.
그냥 왜 가렌 하라는 거야, 계속. <clears throat>